시간에는 이제 고린도 전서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오늘 계속해서 우리 고린도전서 공부할 건데요. 우리 공부하기 전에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잘 나오셨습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어, 고린도에 세워진 하나님의 교회, 예, 고린도전서 공부 우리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제 얼마 전까지 이제 서론만 했습니다. 예, 서론을 첫 번째, 두 번째로 나누어 가지고 고린도 교회의 상황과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당시 시대적인 배경과 뭐 여러 가지 고린도 교회의 특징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본문으로 좀 들어갔어요. 오늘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좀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유인물 다 가지고 계시죠? 예, 요 유인물을 잘 모아도 어, 한 권의 교재가 됩니다. 여러분들, 네, 어, 여러분들 잘 모으셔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일, 보시면, 네, 일 절에 이제 발신자, 예, 고린도 전서는 편지죠. 편지입니다. 고린도 이제 바울이 어, 쓴 편지인데, 어, 이제 편지는 쓴 사람이 있고 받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발신자라는 말은 이제 쓴 사람이 누구냐라는 것인데요. 바울이죠. 예, 바울이 편지를 보내는 사람인데, 그런데 오늘 일 절, 일 절에 보시면 바울 자신도 있는데 또 한 사람을 언급합니다. 누구냐 하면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러니까 어, 원래는 바울이 쓴 건데, 그런데 이 고린도전의 발신자를 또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는데 누구냐 하면 소스데네라고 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둘 사이에는 차이가 있는데요. 일 절 잘 보시면 바울은 사도입니다. 사도. 그죠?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울, 이렇게 바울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소스데네는 사도가 아니고 형제 이렇게 되죠. 형제. 그러니까 바울과 소스데네의 차이점은 바울은 사도이며 소스데네는 형제라는 것입니다. 이 차이죠. 어, 그러니까 실제로 이 편지를 보내는 사람은 사도 바울 자신이지만 공동 발신자로 지금 소스데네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형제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동일한 아버지로 모신 그리스도인을 뜻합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다 형제죠. 이거는 뭐 형제, 자매, 뭐 성을 이렇게 이제 구분하는 게 아니고, 형제라는 말은 예수를 믿는 하나님을 동일한 아버지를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그리스도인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다 형제입니다. 형제. 예, 형제.
아, 여러분, 소스데네에 대한 설명이 없는 것을 보면 이 사람은 고린도 성도들이 잘 알고 있었던 아주 매우 유명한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도행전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고린도의 회당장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고린도 회당, 유대인들은 가는 곳마다 회당을 지었잖아요. 회당에서 이제 율법을 낭독하고 우리나라 소위 말로 예배를 드렸는데 그 고린도에 세워진 회당장 중에 하나였다, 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회당장이었는데 유대교였죠. 그런데 바울의 전도로 예수를 믿게 되었다. 예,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바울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으로 자신이 사도가 되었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자기가 하고 싶어가지고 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으로 인해 교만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자기가 하려고 애쓰고 힘쓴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적으로 부르셔가지고 영광의 자리에 앉히셨기 때문에 자기는 교만하지 않고 그저 충성스럽게 내가 이 사역을 감당했다. 예. 편지 서두에 이제 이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 절 보시면 이제 수신자가 나오는데요. 편지를 받는 사람이 나오죠. 수신자는 누구냐? 수신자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표현이 되게 중요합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분쟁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를 밝히면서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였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분쟁이 있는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다라는 겁니다. 예. 뭐 자, 장점만 있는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 교회라는 것이 아니고, 교회는 단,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때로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다라는 것을 이 이름 안에 딱 밝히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예. 고린도에 있는. 여러분, 교회라는 말, 에클레시아라는 말이죠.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 이스라엘, 참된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는 겁니다. 근데 바울은 이 하나님의 교회를 조금 더 쉽게 설명해서 풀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예. 하나님의 교회다, 성도다, 성도다, 구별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고린도 교회의 상황하고 무, 무관하지 않습니다. 예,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 자체도 굉장히 혼란스러운 도시였고 우상숭배가 만연했던 도시였는데, 그런데 이 혼란스러운 도시 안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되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 예, 구절 안에 다 담고 있는 것이죠. 우리 행복한 교회가 여러분 사명이 있다면 이 마산, 특별히 양덕동에서 세상 가운데 양덕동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세상과 소통하는, 예, 제가 우리 주보에 세상과 소통하는 행복한 교회. 예, 예, 그렇습니다. 한편 바울은 흩어져 있는 모든 교회가 수신자임을 언급합니다. 각처에 흩어져 있는 교회, 예, 되게 중요합니다. 교회는 다 흩어져 있죠. 흩어져 있는데 문제는 흩어진 것이 문제가 아니고 어, 흩어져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하나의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우리 교회만 잘 되기를 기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교회는 다 흩어져 있습니다. 저 교회 있고 이 교회 있고 교단이 조금씩 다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는 다 보편적인 교회다라는 거죠. 내 교회만 중요하고 다른 교회는 어떻게 되든지 아랑곳하지 않는 그런 지역교회 이기주의는, 예, 이기주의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각 교회, 교회는 다 흩어져 있습니다. 색깔이 다르고 모양이 다르고 스타일이 다르고, 예, 그렇죠. 그러나 주의 피값으로 사신, 예, 교회는 분명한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할 때에 이 마산 지역, 이 창원 지역의 어, 교회들이 동시자발적으로 함께 부흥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예. 예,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님께 사 절에 보시면 바울의 감사의 특징이 나오는데요. 사 절에 보시면 항상 하나님께 감사했다. 예, 상황이 아니죠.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믿음에 근거했기 때문에 바울은 항상 감사했다. 바울의 감사 특징은 항상 감사다. 자, 오 절에 언변과 지식이 풍족했다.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풍족한 것이 많았습니다. 물질도 풍족했고 뭐 여러 가지 풍요가 많았는데요. 특별히 언변과 지식이 풍족했다 이렇게 나오죠. 언변과 지식은 고린도인들이 매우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을 대변합니다. 언변은 말과 관련된 여러 가지 기술이고요. 은, 어, 그리고 어, 그, 이, 이, 이 지식, 지식은 지혜와 관련된 겁니다. 예. 그 당시에 시대적인 분위기, 분위기는 말과 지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풍요했다라는 표현은 고린도 교회의 말과 지혜와 연관된 영적인 은사들이 다양하고 풍요로웠다. 풍요로웠다.
그런데 문제는 이 자신들의 풍족함 때문에 교만에 빠지게 된 거죠. 예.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언변과 지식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것을 밝힙니다. 예. 교만과 자랑의 근거가 아니고 이것은 감사의 이유가 되어야 된다. 교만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많이 주신 것들에 대해서 교만하면 안 된다 라고 지금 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 어, 원어 조금 이제 좀 깊게 들어가서 여러분 보시면 이 절에 보시면 이런 이제 표현이 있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 예. 제가 이제 원어를 좀 적어놨는데 이제 원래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적혀져 있잖아요. 예. τὴ ἐκκλησία τοῦ Θεοῦ라는 말인데 에클레시아, 제가 설교하면서 늘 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 계시겠지만 이거는 두 개의 단어가 합성된 단어다. 예. 칼레오라는 말, 칼레오라는 거. 우리가 영어로 콜, 콜, 부르다, 부르다라는 칼레오라는 말과 에크라는 뭐뭐로부터, 예. 우리 이제 비상구 exit라고 하잖아요. 이, 이 말에서 파생된 겁니다. Exit. 그러니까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부름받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일일이 다 불렀다라는 거예요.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주셨다라는 것이죠. 예. 우리 행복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다 부르셔가지고 여기에 딱 모아놓은 겁니다. 딱 모아놓은 거죠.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신 겁니다. 예. 하나님의 교회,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예. 자, 사 절에 항상 감사하노니 라는 말인데요. 여러분 이제 헬라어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보면 일 인칭 단수 현재 직설법 이제 문법인데요. 이 헬라어 이 단어 안에는 일 인칭이면은 이제 이제 나라는 말이죠. 내가, 어, 나, 나라는 말. 단수라는 말 한 사람이라는 말이죠. 한 사람이. 어, 그런데 여기 보면 현재라는 말 있잖아요. 현재. 이 헬라어는 현재형이 되게 중요한데 이거는 계속적인 동작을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끝이 아니고 계속. 그러니까 바울이 감사를 하고 있는데 한 번 주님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인 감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지속적인 감사. 바울의 감사의 특징이 뭐냐? 지속적으로 상황과 여건에 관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예, 이것이 바울의 감사의 특징이다라는 것을 이 단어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칠 절에 예, 보면 기다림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기다림. 이건 단순하게 기다린다, 뭐, 뭐 이렇게 그리운 님을 기다리는 뭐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고 간절한 마음으로 갈망하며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를 기다려야 되는지를 지금 밝히고 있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예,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미쁘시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근데 여기서 이제 미쁘시도다라는 말이 잘 이렇게 한글 성경으로 이게 어떤 상태인지 잘 모르잖아요. 이 말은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예. 피스토스라는, 피스토스, 신실하다, 변하지 않는다, 변함이 없. 아, 저 사람 참 한결같네. 야, 저 사람 참 진국이네. 우리 말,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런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변하지 않는 신실하신 분이다. 믿을 만한 분이다. 예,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예, 미쁘시도다. 예, 이제 성경 퀴즈. 예, 우리가 늘 이렇게 이제 조금 이론만 하면 좀 지루하니까 우리 이제 성경 퀴즈를 통해 가지고 또 우리가 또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있죠. 자, 일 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고린도전서를 쓴 사람은 누굽니까? 바울과 소스데네. 예, 원래는 어, 바울이 바울이 집필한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지금 소스데네라고 하는 공동 집필자를 이 사람이 진짜 썼는지 아닌지 몰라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 이 사람도 고린도전서를 쓰는데 상당한 기여를 했다라는 어떤 이제 마음으로 지금 이 발신자를 표시하는 것이죠. 이 번 읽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전서의 수신자는 누구입니까? 예, 수신자는 누구라고 말했습니까? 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예, 고린도에 있는, 고린도라고 하는 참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교회, 그 교회에게 지금 바울이 썼다라는 것이죠. 삼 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처음에 얘기했죠. 바울은 사도이고 소스데네는 형제다. 예, 차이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사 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은혜와 평강이 어디에서부터 온다고 지금 예, 삼 절에 나오죠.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온다. 예, 여러분, 이 말이 은혜가 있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는 평강이 없습니다. 잠깐 그냥 기분 좋은 건 있죠. 오래 가지 않잖아요. 은혜와 평강, 평안은 우리 예수님 안에 밖에 없다. 예, 라는 것이죠. 자, 오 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 무엇이 풍족했습니까? 예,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했다. 은사에 풍요로웠다. 예, 그렇게 얘기합니다. 육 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네. 팔 절에 나옵니다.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예, 맞습니다. 우리 바울이 참 이렇게 열심히 살았던 바울도 아, 주님 오심이 내가 책망 받으면 안 되는데라고 하는 생각 가지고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 자, 칠 번 읽겠습니다. 시작. 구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까? 예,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 예, 맞습니다. 팔 번 마지막으로 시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의 감사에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예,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항상 현재형이다. 예, 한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상황에 관계없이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감사하는 사람이었다. 바울의 감사의 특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이 성경 퀴즈 잘 공부하십시오. 우리가 이제 올해 그 목회 계획에 보면 성경 퀴즈 대회가 한 번 있습니다. 성경 퀴즈 대회가 한 번 있고 성경 암송 대회가 한 번 있거든요. <laughs> 두 번 있는데 성경 퀴즈 대회 때 요 안에서 요게 연, 출제 범위입니다. 우리 매주마다 푸는 거 있잖아요. 하고 플러스 주일 낮 예배 때 제가 말씀 전하는 거, 그죠? 그 안에서 예상 문제를 뽑아가지고 성경 퀴즈 대회를 할 거거든요. 네, 상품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좋은 걸 드릴 거니까요. 예, <laughs> 이거 한번 보고 버리지 마시고 예, 집에 다 가져가셔가지고 또 보고 읽으시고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린도 교회는 참 어지럽고 힘든 교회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교회다 그렇게 인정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 행복한 교회도 어떠한 경우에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하는 이 호칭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